헉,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우와. 기우스야, 킹 타이탄 찾으러 가자. 좀 내려와, 나 타야지. 내려와 내려와. 땅에 내려오라니까 왜 이렇게 말을 안 들어. 어제 벼락 친 거 너 아니지? 아하, 여기 있다. 그러고 보니까 저번 편에 이름을 잘못 지은 것 같은데? 기레스의 기티스. 어디 갔지? 뭐야, 기우스라고 이름을 지었었는데 어디로 사라진 거지? 없어졌어. 기우스는 이제 하나니까 다시 돌아가자. 드디어 테크 전환 성공. 됐어 됐어. 그러면 킹 타이탄은 어디 있는 거지? 타이탄 3마리가 이렇게 나왔으면은 아무래도 이쪽에 있겠지? 남서쪽으로 가자. 뭐야, 끝까지 왔는데 유황밖에 없잖아. 잠깐만, 저거 지나가면은 타이탄도 죽을 텐데. 여긴 아니야, 여긴 아니야. 피노야, 킹 타이탄 터미널 어딨어? 터미널 어디냐니까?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야. 날파리를 쓸 수 있다고 했었는데 스페이스바였나? 오, 되네 진짜. 오, 날파리가 두 부대야. 엄청 많네. 요렇게 해놓고, 뭐야, 벌써 잡아버려. 어떻게 된 거야? 데미지가 왜 이렇게 세? 날파리 한 마리가 뭐야 이거 왜 이래?
어?
이걸로 공격이 되나? 아하, 요렇게 하고 딱 해보면 가가가가가. 날파리들 출동! 59 데미지 왜 이래? 1000. 아, 이것도 감염된 애들한테 더 많이 들어가는 건가? 잠깐만, 이 장면 어디서 본 거 같은데?
조금만 기다려, 짐. 금방 갈게.
오, 여기에 길이 있네. 어떻게 된 거지? 금지된 지역이라고? 뭐 막 떨어진다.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상해. 잠깐만, 지나가다가 또 예전처럼 그렇게 되는 건 아니겠지? 잠깐만, 좌표가 0인데 왜 계속 움직여지지? 잠깐만, 타이탄 무리가 당했대. 어떻게 된 거지? 이 많은 거 중에 한 마리가 당한 건가? 더 뽑아, 더 뽑아. 오, 새로 더 뽑으면 돼. 진짜 얘가 신 맞네. 얘들아, 오늘 저녁 푸짐한 거 봐봐. 다 뜯어, 다 뜯어. 뭐 메시지 뜨는데 어떻게 된 거지? 아직 응아를 할 준비가, 이게 뭐야? 공격적 명령 내리려고 했더니 이게 뭐야? 응아를 하다니 이게 뭔 말이야? 와, 금지된 지역 위쪽에 이렇게 큰 데가 있었네. 오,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와, 여기에 이게 있었네. 킹 타이탄 터미널. 감마랑 베타랑 알파랑 생긴 게 다르네. 얘는 테크 타이탄인가? 뭐야 이거? 알파 티라노사우루스의 이빨. 여기에서 알파 한 마리도 못 본 것 같은데? 어떻게 모으지? 오, 잠깐만. 뭐야, 알파 같은데? 오, 여기다 여기다. 이거 뭐야? 경노한 트리케라톱스. 얘 뭐야? 쟤가 알파로 들어가나 보네. 근데 왜 렉스가 아니라 트리케가 나오지? 뭐야, 날파리 다 어디 갔어? 오, 또 나왔어 쟤. 경로 안에 있으니까 데미지가 더 세지나 보네. 터진다, 제발 막아야 돼.
아, 뭐야. 자꾸 파괴돼서 안 되겠어. 우리 기루트 태우고 가보자. 기우스 위에 이렇게 갈 수 있겠지? 내리면 안 돼. 야, 내리면 안 돼. 야, 얘 왜 안 움직여? 왜 이래? 얘로는 할 수 있겠지? 타타타타타. 아, 얘도 못 태우는 건가? 아, 뭐야, 왜 통통 튀기밖에 안 해? 뭐야? 야, 왜 이래, 왜 이래? 와, 얘네 언제 이동시켜 이거. 가자, 가자, 가자. 이 조합이라면 가능할 거야. 한쪽씩 맞자. 얼려놓고 날파리로 처리하고. 좋았어. 날파리 화이팅. 좋았어. 번개까지 좋아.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체력은? 할만 여유있어, 여유있어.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오, 랩터 조심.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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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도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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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와줘. 좋았어. 어디서 까불어 이게. 전기에 얼음에 날파리까지. 짜릿짜릿한 게 이게 최고다. 좋았어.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여기에 벨로나 5마리만 있으면 완벽하겠는데? 와, 그래도 웨이브 4까지는 왔다. 근데 경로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패치된 건가? 어, 젠가, 젠가, 젠가? 와, 경로렉스 드디어 등장. 빨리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오, 격분한 감염된 렉스 드디어 잡았다. 여기 있겠지, 여기 있겠지? 와, 찾았다. 오, 2개 나와. 좋아. 어, 경로 한 마리 더 온다. 좋았어. 와, 이거 최고 난이도로 엄청 오래 살아남아야 되네. 기우스야 가자. 번개 찍어. 와, 경로 있으니까 더 튼튼해지네 얘네가. 찍어, 찍어, 찍어. 경로 한 방에 잡아. 경로. 터지겠다, 터지겠다, 터진다, 터진다, 터진다. 야, 다리 찍으면 안 되지. 빨리. 좋아, 좋아, 좋아. 아! 오, 한 마리 더 나왔었네. 좋았어. 한 번 나오니까 쭉쭉 나오네. 다 모았다. 어, 그러고 보니까 터미널이 여기도 있네. 설마 타이탄도 저기로 옮길 수 있나? 제발. 된다, 된다. 타이탄도 옮길 수 있네. 요 지긋지긋한 녀석 얘도 올려야지. 아, 얘는 좀 패치하면 안 되나? 너무 느려. 너도 올라가. 뭐야, 뭐야? 다운로드가 시작되었다고? 뭐야 이거? 이름이 왜 다시 돌아갔어? 기루트도 내려와. 아! 아, 왜 자꾸 튕기는 거야? 어, 제접하니까 바로 됐네. 너도 나와. 드디어 다 모였다. 남은 건 트로피. 아이스는 저번에 잡았으니까 와, 2마리 더 잡아야 되네. 아레나는 현재 점령 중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나와, 나와. 아레나는 현재 점령 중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이거 왜 안 돼? 돔 밖으로 빼놓고. 이제 안 뜨지, 이제 안 뜨지. 됐어, 됐어. 아, 뭐야. 아, 어쩔 수 없다. 기우스를 일단 업로드 시켜놓고. 이제 되겠지? 아, 이제 됐다. 기우스로 멋있게 잡으려고 했는데 어쩔 수가 없네. 아, 공중에서 쓰면은 착지가 느려지는구나. 좋았어. 여기에 이게 왜 있나 했더니 요렇게 바람 받고 올라갈 수 있게 해놨네. 좋았어. 너를 없애라고 사막도 날 도와주고 있지. 좋아, 좋아. 다다다다다 추징이 다 찢어버려. 좋았어. 얼굴 다 쏴버리기. 벌써 얼마 안 남았구만. 역시 기레무 잘 키웠다. 잘 키운 기레무 타이탄 부럽지 않지. 좋았어. 마무리 가자. 헤드샷 머리 딱 대고 있어. 그렇지. 오, 떨어진다, 떨어진다.
오호, 드디어 트로피 획득. 다음은 기루트도 다시 올려야 되겠다. 제발 좀 올라와, 제발. 업로드 좀 하자. 와, 거기 딱 가만히 있어. 가자 가자. 왜 업로드가 안 돼? 여기서 다시 해보자. 제발 올라가야지 킹 타이탄을 만날 수 있다고. 제발. 너 필요 없어? 이러고 하면 되겠지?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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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아! 안 되겠다. 기루트 그냥 없애버리자. 그래, 붙어보자고. 오야, 뭐야, 왜 이렇게 세? 오, 좀 센데? 붙어봐 붙어봐 붙어봐. 너 잡고 트로피 받으면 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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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오, 얘 쎄. 안 되겠어. 그래, 멍청아, 거기서 서성거리고 있어. 좋아 좋아, 꼈어 꼈어. 너는 이제 끝났어. 빨리 트로피 내놓으라고 했지. 좋았어. 뭐야, 야, 트로피 줘야지 왜 그래. 트로피 내놔. 여기 트로피 들어있겠지? 좋았어. 다 잡을 필요가 없었구만. 좋아 좋아. 쓸데없이 어그로 끌 필요 없어. 진호들만 잡고 가자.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바로 가자 바로 가자. 더 이상의 기루트는 없다. 이제 기루트 없어. 넌 끝이야. 오, 그래, 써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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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봐. 쓴다 이거지? 너 패턴 다 파악했어. 덤벼 덤벼. 이제 공중전의 황제가 누군지 보여주지. 와, 잡는 게 훨씬 쉽네. 뭐야. 됐다 됐다. 드디어 다 보였다. 하나씩 가보자. 아, 오케이. 와, 이렇게 했는데 이제 감마야. 일단 기레무야 위험하니까 들어가 있어. 붙어보자. 여기서 나오는 건가? 어디야 어디야. 소리나 소리나. 새로운 음악. 헉, 저기다 저기다 저기다. 우와, 벌써부터 크기가 달라. 2014년 고질라다. 트레일러에서 봤던 배경이 여기였네. 잠깐만. 헉, 데미지 뭐야 이거. 벌써 5만 들어갔어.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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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극딜 가자. 바로 극딜. 가자 가자. 와, 데미지 10만 뭐야. 밝기 밝기. 2만 1000 데미지. 할만해 할만해. 뭐야, 내가 5배나 더 세? 붙어보자고. 좋았어. 10만. 요번에는 주먹 찍기? 뭐야, 이게 더 세. 7만 데미지 들어갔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너 왜 이렇게 세? 기주가 무릎까지밖에 안 와. 어떻게 된 거야? 개때려 개때려. 지금 내가 더 세기 때문에 이길 수 있어. 좋아 좋아. 크기만 크지 뭐 별거 없는 거 아니야? 왜 이래 왜 이래. 잠깐만, 이거 뭐야 바닥에. 오, 이거 뭐야. 헉, 메테오가 떨어져. 잠깐만. 이주야 괜찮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개때려 개때려. 뭐야, 벌써 깬 건가? 잠깐만, 얘 상태가 이상해. 어떻게 된 거야? 와, 근데 진짜 엄청 크다. 잠깐만, 원소 노드가 왜 거기 있어? 설마 쟤 회복해주고 그러는 거 아니지? 박살내버려! 좋았어. 두 손 모아 찍기. 좋았어. 한 번 더 내려 찍어버리기. 됐어 됐어. 와, 역시. 잠깐만. <gasps> 아, 요 표시가 메테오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우와, 음악 봐봐. 아크의 운명을 결정짓는 최후의 대결. 가자 가자 가자. 내가 이 아크 세상을 구해내겠어. 이거 왜 이렇게 튼튼하지? 됐어 됐어 됐어. 부쉈더니 일어났다. 와, 꼬리도 엄청 굵직하네. 잠깐만 잠깐만. 왜 그래 왜 그래. 주먹 들었어.
우와, 뭐야. 화가 엄청난 것 같은데? 야, 조심해. 됐어, 됐어, 됐어. 지금이야, 지금이야. 지금 내려 찍어, 내려 찍어. 가자, 가자, 가자. 극딜 가자, 극딜. 찍어, 찍어, 찍어. 좋았어. 내가 더 세. 내가 4배나 더 세. 다리 딱 대고 있어. 박살내줄 테니까. 좋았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 입에서 동그란 구체가 나오더니 위험해, 위험해, 위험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찍어, 찍어. 바로 찍어. 좋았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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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계속 때려, 계속 때려. 좋았어. 잠깐만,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데? 잠깐만, 이거 뭐야? 오, 괜찮아, 괜찮아. 뭐야, 뭐 별거 없는데 뭐야. 내가 이기겠는데? 벌써 3분의 1밖에 안 남았어? 나는 3분의 1밖에 안 깎였다는 사실. 붙어보자, 붙어보자. 붙어보자, 멍청아. 뭐야 이거. 너 아크 최종 보스 맞아? 내가 최종 보스 같은데? 노드 튀어나오라 그래? 바로 박살내주지. 잠깐만, 잠깐만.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 야, 잠깐만. 중요한 순간에 왜 이래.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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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기루트도 없는데 우리라도 힘을 합쳐야지. 왜 그래. 마인드 컨트롤 된 거 아니야? 이거 부셔야 된다니까. 좋았어. 빨리 부셔, 빨리 부셔. 헉, 기가노토까지 왔어. 와, 감염된 애들을 얘가 만들어냈었구나. 킹 타이탄 쟤 도대체 정체가 뭐야. Meteor, meteor. 오, 여기 안 떨어진다. 좋았어. 부셔버려. 됐어, 됐어. 좋아. 주먹 찍기 조심. 오, 이거 멋있는데? 네가 화나면 어쩔 건데. 내가 킹 타이탄이야? 어디서 도마뱀같이 생긴 녀석이 말이야. 가자, 가자, 가자. 두 발 찍기 가자. 좋았어. 오야, 깜짝이야. 야, 뭐야. 킹 타이탄아, 너 간말해서 이거밖에 안 돼? 알파 준비해야 되겠구만. 마지막 가자. 뭐야, 한 10시간은 넘게 준비한 것 같은데 달랑 5분 만에 끝난 것 같다. 드디어 바닐라 고질라 킹 타이탄을 잡았습니다. 이게 뭐야? 유물이 더 있어? 이거 어떻게 된 거야? 킹 타이탄 트로피. 와, 거기다가 전부 다 우월이네. 아머가 640. 이거 왜 이렇게 반짝거리지 여기? 드디어 최종 엔딩? 여긴 어디야? 헉? 갇혔어, 갇혔어. 뭐야? 어떻게 된 거지? 어, 잠깐만. 손에 박힌 거. 잠깐만, 사라졌다. 1년 넘게 기리스 손에 박혀있던 임플란트가 드디어 사라졌습니다. 포비든 존에서 어디로 가는 거지 이제? 어, 아래쪽에 차원이동인가? 어, 이거 뭐야? 잠깐만, 옆에 원소 노드 같은 게 에너지를 더 받아버린 것 같은데? 어떻게 된 거야? 임플란트 부서졌어. 잠깐만, 얘는 누구야? 이 아줌마 옷을 안 입었어.
Absolutely beautiful. Go on.
이 사람 누구야? 어디 가자는 거야?
It's finally begun. The Arks are coming home.
뭐야 이거?
Each one Carries with it the seeds of new life, plants, animals, and humans.
와, 이거 뭐야? 여기 지구인가? 여기 어디야 도대체?
And these seeds will take root of the world.
우와, 잠깐만, 이 사람들은 뭐야?
You, all that life
전부 다 임플란트 박힌 사람들 아닌가? 저건 또 어디야?
from there
숨겨져 있던 세계가?
grow and thrive.
뭐야 이 사람들?
This planet,
잠깐만, 나 말고도 이렇게 사람이 많았던 건가? 어떻게 된 거지?
we will bloom. As for the rest of the infection, well,
무슨 내용이야 대체? 잠깐만, 저 감독관 아닌가 방금? 저 감독관이잖아.
in time, they'll purge every last bit of element from the soil.
이거 뭐야 도대체?
But make no mistake, this is all thanks to you.
잠깐만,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
I'm just, oh, look at that.
잠깐만, 왜 이렇게 어려워 이거.
Sun's rising.
와, 이렇게 감독관이 아일랜드를 만들어버렸구만. 와, 클라스 봐봐. 다시 들어가 보면은 임플란트 사라졌겠지? 오, 없다 없다. 진짜 사라졌네. 그러고 보니까 임플란트가 없어지고 호모데우스 레코드 드디어 해방됐다. 익스팅션의 기본 엔딩은 감마로 끝이 났고요. 다르게 생긴 요 알파 킹 타이탄을 잡으면은 아크 서바이벌의 진짜 진 엔딩이 나온다고 하니까 요거 준비해서 다음 편으로 돌아오겠습니다.